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미국 정부가 러시아의 민간 용병업체 바그너 그룹을 국제 범죄 조직으로 지목하고 기존 제재 조치를 강화했습니다. 백악관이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에 무기를 공급하기 위해 북한과 바그너 그룹이 벌인 무기 거래를 지목하며 추가 제재를 예고한 지 약 일주일 만에 조치입니다. 첫 소식 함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재무부 해외자산통제실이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의 측근이 대표를 맡고 있는 러시아의 민간 용병업체 바그너 그룹을 제재기관으로 다시 지정했습니다. 재무부 해외자산통제실은 우크라이나에서의 러시아 전쟁 역량을 약화하기 위해 개인 여덟 명과 기관 열여섯 곳, 항공기 네 대에 대해 추가 조치를 취한다면서 바그너 그룹을 포함해 바그너 그룹과 관련된 인물과 회사 등에 대한 제재를 발표했습니다. 특히 이천십칠 년부터 이미 미국의 제재 명단에 오른 바그너 그룹은 이번 조치에 따라 국제 범죄 조직으로 지정됐으며 제재 명단에는 우크라이나를 촬영한 위성 영상 레이더 자료를 러시아 기업에 제공한 혐의를 받는 중국 기업 창사테니 우주과학기술연구소와 이 회사의 룩셈부르크 자회사도 포함됐습니다. 또 바그너 그룹이 중앙아프리카 공화국에서 활동하면서 민간인에 대한 처형과 성범죄, 자의적 구금, 고문 등의 범죄를 저질렀다며 바그너 그룹이 중앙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운영 중인 업체와 관계자 등도 대거 제재 대상으로 지정됐습니다. 국무부도 이날 바그너 그룹과 연결된 다섯 개의 기관과 개인 한 명, 그리고 러시아 군과 관련된 개인과 기관을 대거 제재 명단에 추가했습니다.
The U S reaffirms its solidarity. Continue to recruit right out of Russian prisons.
국무부는 바그너 그룹의 잔혹성을 지적하면서 동맹 파트너와 긴밀히 협력해 상황을 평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We have clearly seen that, uh, the Wagner Group, when they operate in a country, uh, they take very destabilizing, very harmful actions, uh, actions that are, uh, uh, are a threat to the stability within a specific country, uh, but also the regional stability, uh, more broadly.
While we assess the amount of material will open up additional uh, avenues for us to continue to.
앞서 백악관은 지난 이십 일 북한과 바그너 그룹의 무기 정황이 담긴 위성사진을 공개하며 바그너 그룹에 대한 추가 제재를 예고했습니다. 당시 위성사진은 십일월 십팔 일 각각 기차가 러시아를 출발하는 모습과 북한에 도착하는 모습을 촬영한 흑백사진 두 장으로 사진에 찍힌 다섯 량의 열차가 북한에서 무기를 싣고 가는 장면이라고 백악관은 설명했습니다.
Now, while we assess that the amount of material delivered to Wagner has not changed battlefield dynamics in Ukraine, we do expect that it will continue to receive North Korean weapon systems. We obviously condemn North Korea's actions, and we urge North Korea to cease these deliveries to Wagner immediately.
이날 재무부와 국무부는 바그너 그룹을 추가 제재하면서 중앙아프리카 등지에서 일어난 범죄 행위에 초점을 맞추고 북한과의 무기 거래에 대해서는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 정부가 이번 제재와는 별도로 북한과의 무기 거래에 연루된 개인이나 기관에 대한 추가 제재를 다시 발표할지 주목됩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미국 상원 외교위원회 공화당 간사인 제임스 리시 의원이 북한과 러시아 간의 무기 거래와 관련해 바이든 행정부의 관련 악성 네트워크 대응 노력을 우선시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리시 의원은 이십오일 북한이 러시아 민간 용병업체 바그너 그룹에 무기를 전달하는 정황이 포착된 위성사진을 백악관이 최근 공개한 것과 관련한 브이오에이의 질문에 이같이 답하면서 같은 생각을 가진 독재주의 정권들이 서로 그들의 잔혹성을 지원하는 것은 놀랄 일이 아니라면서 북한이 바그너 그룹과 같은 러시아를 대리하는 자들과 거래하는 것은 예상되는 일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바이든 행정부는 이런 유형의 불법 거래를 촉진하는 악성 네트워크에 대응하기 위한 노력을 우선시하고 최근 재무부가 바그너 그룹을 초국가적 범죄 조직으로 지정함에 따라 가용해진 수단을 최대한 활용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로이드 오스틴 국방장관이 오는 이십구일부터 한국과 필리핀을 방문해 동맹국과의 방위 협력을 강화할 것이라고 미국 국방부가 밝혔습니다. 국방부는 이십육일 보도자료를 통해 오스틴 장관의 순방 계획을 공식 발표하면서 오스틴 장관은 방문국 정부와 군의 고위 관리들과 만나 역내 안정을 증진하고 미국과의 방위 협력을 더욱 강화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Our inventory of nuclear weapons is significant. And so seen anything to indicate that Putin had made a decision to use.
그러면서 이번 순방은 자유롭고 개방된 인도태평양을 보존한다는 공동 비전을 지원하기 위해 동맹 파트너와 협력한다는 미국의 깊은 의지를 재확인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사브리나 싱 국방부 부대변인은 이날 정례 브리핑에서 미국이 사거리 천 킬로미터 이상인 중거리 미사일을 일본 등 동아시아에 배치할 계획을 보류했다는 일본 언론 보도에 대한 확인 요청을 받고 국방부는 일본에 사거리 오백 킬로미터를 넘는 역량을 배치할 계획이 없다면서 해당 보도는 정확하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Discussing bilateral defense cooperation and security efforts.
싱 부대변인은 이어 내부 논의에 대해 추가 언급하지 않을 것이라며 그러나 일본에 대한 방위 공약이 여전히 철통 같으며 우리는 항상 역내에서 우리의 안보 역량을 계속 현대화하고 강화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중국에 기반을 둔 기업과 개인들이 북한의 핵과 미사일 개발에 쓰일 수 있는 품목을 계속 수출하고 있다고 미국 의회 조사국이 밝혔습니다. 또 이들 중국 기업과 개인들은 북한의 대량 살상 무기 프로그램을 위한 확산 금융 활동에 관여해왔다고 지적했는데 이 북한은 이런 방식으로 핵무기와 미사일 프로그램을 계속 진전시키고 있다고도 분석했습니다. 이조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미국 의회조사국 씨알에스가 이십삼 일 갱신한 중국 핵미사일 확산 보고서입니다.
彻新发展理念， 构建新增长极， 促进绿 色转型，在绿 色转型中 实现高质量发展。
의회조사국은 중국 정부가 핵미사일 관련 품목 이전에 대한 직접적인 관여를 종료한 것으로 보인다면서도 중국 기반 기업과 개인들은 특히 이란과 북한에 이런 핵미사일 관련 품목을 계속 수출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이천십구 년 미국 국무부 보고서를 인용해 중국 기업들은 이천십팔 년 이란과 북한, 시리아, 파키스탄 등지에 미사일 프로그램 통제 품목을 계속 공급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은 중국 정부의 이 같은 거래 활동을 조사하고 중단시킬 것을 요청했지만 대부분 해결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의회조사국은 이어 미국은 중국의 확산 행위와 관련해 자금 세탁과 불법 금융 서비스 제공, 그리고 중국 내 사업체의 불법 조달 등도 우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구체적으로는 미국 재무부의 이천십구 년 보고서를 인용해 중국 기업들과 개인들은 이란과 북한의 대량 살상 무기 프로그램을 위한 확산 금융활동에 관여해왔으며 특히 북한은 주로 중국에서 북한 금융기관의 대리 역할을 하는 금융대표 네트워크를 이용하고 유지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의회조사국은 북한 핵무기 미사일 프로그램 보고서도 이십삼 일 갱신했습니다. 의회조사국은 유엔 안보리 제재와 고위급 외교 노력에도 불구하고 북한은 핵무기와 미사일 프로그램을 계속 진전시키고 있으며 특히 최근 탄도미사일 실험과 열병식은 북한이 역내 탄도미사일 방어망을 피하기 위해 설계된 핵 전투 역량을 계속 발전시키고 있음을 시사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의 이런 접근법은 역량을 과시하고 동시에 역량의 신뢰성을 높여 북한의 억지력과 강압적 외교 전략을 강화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미국 의회조사국은 다만 위기와 긴장 고조 시 북한의 안정성과 통제력에 대해선 의문이 남는다며 부정적인 평가를 내렸습니다. VOA 뉴스 이조은입니다.
스위스 제네바 유엔 본부에서 세계 최대 규모의 다자간 군축협의체인 유엔 군축회의 본회의가 이십육 일 속개된 가운데 주요 회원국들은 북한의 핵무기와 탄도미사일 개발을 비판하며 추가 도발 중단을 촉구했습니다. 일본의 오가사와라 이치로 군축대사는 최근 전례 없는 빈도와 기술의 탄도미사일 발사와 핵무기 사용에 대한 긴장 고조적 언사 등 가속화되는 북한의 핵무기와 미사일 개발은 국제사회에 심각한 도전을 제기한다고 비판했습니다. 이탈리아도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를 규탄하고 추가 핵실험 가능성에 대한 우려를 표하면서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를 위한 구체적인 조치에 나설 것을 촉구하는 한편 국제사회 제재의 완전한 이행을 계속 지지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호주 역시 우크라이나에 대한 러시아의 핵 위협과 이란의 비확산 의무 이행 거부, 그리고 북한의 여러 유엔 안보리 결의에 대한 위반을 지적했으며 터키 대표도 이례적으로 북한이 유엔 안보리 관련 결의를 위반하고 핵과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을 계속 진행하는 것을 심각하게 우려한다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북한의 한대성 제네바 주재 대사는 최근 한반도를 비롯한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안보 환경이 외부의 군사적 위협과 역내 일부 세력의 위험한 무력 증강으로 심각한 위기에 처했다고 주장하면서 미국과 추종 세력들이 반북한 캠페인을 멈추지 않는 한 우리의 핵무력 건설의 여정은 끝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북한이 칠 차 핵실험을 하지 않는 이유는 당장 핵무기 개발이나 외교 차원에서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일 수 있다고 미국 국가정보국 디엔아이 산하 국가정보위원회의 시드니 사일러 북한 담당관이 밝혔습니다. 시드니 사일러 담당관은 이십육 일 워싱턴의 싱크탱크인 전략국제문제연구소 씨에스아이에스의 온라인 대담에서 북한이 칠 차 핵실험을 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 북한은 어떤 인위적인 시한을 맞춰야 할 내재적인 시급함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사일러 담당관은 이어 핵 역량의 개발과 입증, 그리고 이 역량을 과시할 외교와 국내 필요 등 네 가지를 분석해 이 같은 결론에 이르렀다고 말하고 북한은 핵 역량 고도화 과정에서 이 시점에 핵실험이 필요한지, 핵실험 시 예상되는 외교 후폭풍 또는 외교 우위, 북한 주민 결집 효과 등을 고려해 시기를 결정할 것이라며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그런 필요를 느끼지 않기 때문에 북한이 핵실험을 하지 않은 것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 투데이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